내가 그 군대 생활하면서 사고가 나갖고 그 사고에 대한 이 재판을 해갖고 형을 줬으면은 국가에서도 내가 그 군대에서 다친 걸 갖다가 모른다 그리고 그 보상을 안 해준다 그러면 그 법의 형평성에 어긋난다는 얘기지 이게.
지 맘대로 하고
아, 여태까지 내가 그렇게 발가락 때만큼도 내가 그래서 살았는데 뭘 내가 뭐 그걸 갖다가
그렇게 잘못됐다고 그거를 갖다가 일 개인의 책임으로 돌린다는 건 내가 생각해도 나도 지금 아들 둘이나 키워갖고 지금 군대 둘 다 갔었고, 내가 진짜 내 저기 생각하기에 나는 굉장히 할 말이 많은 엄마야.
되게 엄청 초라해져. 네가 물어보고 이러고 이렇게도 아빠가 그냥 그거 서류대로 하고 말고 이렇게 하자고 얘기하고 그러는 게 아빠가 너무 초라해지고 그게 싫은 거야. 그래서 이거 지금 사건도 얼른 얼른 마무리해갖고 말았으면 좋겠어.
4일 몇 기랬죠?
네. 해군 하사관 29기생입니다.
하사관 후보생
29기.
그러면은 우리 UBU 교육받은 기간은 1976년 6월 4일부터 76년 10월 8일까지라는 의미입니까?
네. 네네.
여기 쓴 내용이 있으니까 그러니까.
네네네네. 여기 있으니까요. 예.
예, 그 뜻이죠.
예, 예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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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그러면 처음에 들어가서 20기 교육 받을 때 원래 교육 주간이 몇 주였어요?
예.
원래?
16주.
그 퇴교된 사유가 뭐였습니까?
네. 이제 근무 이탈이죠.
특수임무수행자 보상에 관한 법률 제정 목적은 특수임무와 관련하여 국가를 위하여 필요한 희생을 한 특수임무수행자와 그 유족에 대하여 필요한 보상을 함으로써 특수임무수행자와 그 유족의 생활 안정을 도모하고 국민화합에 이바지할 목적으로 한다고 되어 있죠. 아시죠?
네네네네네네.
이거는 그러면은 저희는 그 이의를 제기할 수 있는 거 아닙니까 이건?
자, 아니, 다시 가만있어. 뭔 이, 그 참내
아니 그러니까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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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혜원아.
아니, 그러니까 내 얘기 잘
제가
어.
들어봐.
읽어봤지 않습니까? 그래서 수정해 달라고 얘기를 하는 거잖아요.
아, 근데 내 얘기 잘 들어봐. 그래, 고치는 건 문제는 아닌데, 내가 우리 금방 의미는 알아.
예. 아니, 포함이 되는데, 예, 포함이 되는데 저는 수정해 달라고 요청을 하는 겁니다.
응, 응. 자, 잘 들어보세요. 아이.